환테네는 진짜 이건 제가 못 쓰는 걸 수도 있는데 이제 상대팀에 나와도 그렇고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 캐릭터. 이제 제 승률 보면은 이제 환테네랑 디만카가 뒤에서 1, 2등을 달리고 있거든요, 이 친구들이. 물렁이는 그래도 한 여기? 그렇게 막 엄청 좋다는 느낌은 안 들었는데 그래도 가끔 각이 있긴 해요. 이제 선턴 캐릭터로 이제 진리 뭐 이런 애들을 골랐는데 이제 상대팀에 폴리티스 같은 게 나오면은 얘네들이 스킬을 쓰기가 애매해지잖아. 그래서 평타를 써야 되는 상황에서 얘가 괜찮아요. 그리고 슈도 좋긴 한데 내가 볼 때 얘도 생존이 잘 안 돼요. 두 번째 궁까지 이제 쓰면은 이긴다는 느낌인데 두 번째 궁까지 쓰는 게 좀 쉽지 않아. 그리고 어둠의 코르부스 이 새끼 은근 속덱 파츠예요, 얘가. <laughs> 얘가 이제 칼싸움 하다가 이제 흑우가 안 잡히는 각이 있거든요, 상대팀 이제 밴 픽에서. 그래서 얘로 밴을 빼거나 얘로 게임을 이길 수가 있어서 오픽에 얘가 속덱 파츠예요, 은근. 그러니까 이제 속덱이나 템포덱을 굴릴 때 이제 진짜 흑우를 못 잡는 조합이 완성되면은 그때 나가면 무조건 밴돼요. 그래서 얘가 은근 속덱 파츠임. 아, 이거 존나 웃기지 않음? 티어표? 씨발? 아니 환테네가 5tier인데 흑우가 2tier야. 5tier야 5tier. 야, 화라비 고르면은 진짜 뭘 해도 안 져. 이거 그냥 씨발 미드 오픈이야. 이거는 게임 지겠다 야. 미드 오픈이에요 이거 고르면. 진짜 누굴 상대로도 유리하지 않아요. 진짜 여 위에 있는 캐릭터들 중에 진짜 아무도 못 이겨. 아무도. 어? 란도 리안나 터지면 이 새끼 죽어요. 그리고 벨리안도 되게 괜찮아. 얘는 이제 진짜 벨리안 자체의 성능은 이제 여기거든요. 근데 여긴데 이제 얘는 진짜 소울번 제거가 말이 안 되는 스킬이라 2tier에 안착할 수 있었어. 그리고 체루카가 이제 은근 괜찮아요 이게.
이제 예시를 들자면 이제 우리 팀에 이제 중레이가 있어요. 근데 중레이의 카운터로 이제 달토끼가 나온, 아니 달토끼, 오케이, 달토끼나 이제 용왕 샤론 같은 게 나올 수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얘로 one kill이 돼. 이제 빠른 누렁이가 얘도 이제 괜찮아요. 얘도 이제 중레이 대가리 찍으면 한 방이라서 이제 이 친구도 중레이 대가리 찍거나 신핀의 대가리 찍으면은 한 방이 난다. 루아가 이제 선턴 치고 좀, 아 그래 뭐, 아니 종찰급은 아니다. 그래 2tier는 줄게요. 얘도 가끔 띠꺼울 때가 있으니까. 그래 얘는 이제 직업이 사수라서 2tier인 거야. 인비 때문에. 이 새끼도 이제 직업이 사수라서 2tier. 나걸도 좀 띠꺼. 루아 나걸. 얘도 이제 직업이 사수라서. 그리고 에드쿠는 이렇게 막 엄청 좋다는 느낌 안 들었어요. 나쁘진 않은데 엄청 좋지도 않고 그냥 뭐 평타는 치는 느낌. 무투가켄 이 새끼? 이 새끼 5tier야. 이 새끼 나오면 그냥 미드 오픈이에요. 이거는 게임을 이길 생각이 없다는 거지. 그리고 아리아는 그냥 좀 튼튼한 아리아도 괜찮고, 저는 이제 체루카 누렁이처럼 빠르게 썼는데 빠른 아리아도 꽤 괜찮았어요. 그리고 화영도 이제 나쁘진 않아요. 이제 바루카, 아리아, 막 신피네 이렇게 방어력 위주로 좀 올리는 덱 만날 때는 화영이 그래도 좀 힘을 쓸 수가 있어서. 엘리고스 이 새끼는 뭐하는 새끼인지 모르겠어요. 이 새끼 문제가 너무 많아. 제가 엘리고스를 잠깐 써봤거든요. 일단 명중 50%가 있긴 한데, 근데 아딘을 맞추려면은 무조건 결속의 상징이나 그 사수 아티 중에 명중 있는 거 있죠. 그거를 껴야 돼. 그리고 이 새끼가 그 첫 턴 은신인데 두 번째 턴부터 은신이 안 돼가지고 두 번째 턴부터 또 생존이 안 되는데 평타까지 쳐야 돼. 이제 그것도 씨발 문제인데 얘 진짜 문제가 이제 이스거든요? 이스가 이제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킨 후 이제 시한폭탄을 던지고 간파가 터져요. 아니 공증이랑 간파가 같이 터지고 위에서 먼저 터지고 폭탄 던지면 안 돼? 씨발 왜 즉 3스 쓰고 2스 쓰고 간파가 터지는 거야? 그 평타 칠 때 간파 터진 상태로 하라는 거야? 뭐야? 이렇게 뭔가 이상해 기믹이. 그리고 주시자 슈리는 이제 하급 깔창, 이제 깔창 싸움, 이제 전응한 게임을 했는데 아 씨발 진짜 깔창에 깔 게 없네 할 때 나오는 캐릭터. <laughs> 그리고 필리스도 이제 화영도 있고 그 라이아도 있고 제니아도 있고, 이제 로펌 필리스를 제가 한때 유행시킨 것 같은데 이제 얘한테 로펀을 주기보단 얘한테 주는 게 맞죠, 카리나. <laughs> 그리고 셀린 막 엄청 좋진 않은데 얘도 이제 평타는 치는 느낌. 아 근데 셀린은 이제 상향 예정이잖아요. 얘는 이제 은신을 달고 나오기 때문에 아 씨발 1tier 올릴 수 있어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랑디? 이 새끼 은근 괜찮다. 이제 제가 제뉴아를 메인 딜러로 뽑았을 때 이제 제뉴아 카운터로 이제 카리나, 아리아 같은 게 나왔을 때 이제 랑디를 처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얘를 이제 보조 딜러로 쓸 때 되게 괜찮았어요. 그리고 크라우, 아 씨발 너무 똥냄새 나니까 5tier 드릴게요. 얘는 속덱 파츠로 이제 가끔 쓸 수 있는 느낌. 4tier 정도. 그리고 영표는 이제 제가 이제 속덱을 막을 때 이제 지오 같은 것도 열고 이제 깔창 싸움도 안 하고 할 때는 존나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 새끼 방실이 이픽에 봐가지고 기선제압하니까 나오지도 않아. 그리고 천젤은 아 좀 띠껍긴 한데 얘가 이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게임이 거의 없어서 요즘은. 근데 얘가 은근 이거 화디카 C 카운터예요. 화디카. 이제 화디카 이스가 이제 화디카 굴리는 덱에서 무조건 나가니까 얘가 이 화디카의 개 말도 안 되는 카운터인데 얘 잘 몰라가지고 안 뽑더라고. 아 여기 있다. 이 새끼 화디카 C 카운터야. 얘 이제 풀필 때 이제 회피율이 70인데 얘 역속이라서 회피율이 120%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피해를 입게 되면은 그 지표를 끼고 있을 때 행계가 올라와요. 그래서 모든 디버프를 아니 모든 건 아니지. 두 개의 디버프를 풀고 이제 턴을 스틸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리디카의 카운터가 얘인데 얘랑 천젤이거든요. 사람들이 잘 몰라서 안 뽑아. 이 현자 마을세잔이 이제 원래는 3tier인데 이제 그 고질적인 85%의 문제가, 아 그래도 뭐 절대 저항이 남아있긴 한데 이제 2tier 정도는 가지 않을까. 이제 깔창 싸움 하다가 아 씨발 할 거 없어 할 때 이제 현발로 밴을 뺄 수가 있거든요. 판단이 일러. 그리고 슈가 그 제뉴아 카운터로 이제 몇 번 뽑는 걸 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카운터가 안 돼 보니까. <laughs> 슈로 이제 약간 게임이 비벼지긴 하는데 얘가 이기는 거는 거의 못 봤어요. 그리고 슈리 이 녀석 3tier야. 왜? 14 깔창이니까. 집행관 빌트레드 이 새끼도 이제 <laughs> 아니 이거 9월강 이거 뭐 씨발 개노답 삼형제냐? 이거 뭐임 얘네들? 야, 얘네들보다 씨발 풀비율이 낫다. 풀비율이 4tier다 차라리. 그리고 아비게일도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은데 3tier까지 갈 급은 아닌 것 같아. 엘비라도 이제 쓸 순 있음. 근데 좋진 않은 것 같아. 라이카는 3tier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3tier 선턴잡이. 얘는 속도가 그래도 좀 빠른 편이라서 타수기도 하고. 근데 얘는 이제 리물한테 너무 약해요. 리물한테 약하고, 이제 얘 삼스가 진로처럼 면역을 까는 게 아니라서 면역이 있으면은 좀 약한 모습 보여서 약간 3tier 느낌? 후미르도 이제 조합 맞추기가 너무 까다로워서 얘 스킬은 진짜 압도적이거든요. 이제 얘 스킬이 켜지면 거의 게임 졌다고 봐도 무방한데, 후미르는 뭐랄까 약간 에픽세븐의 엑조디아라고 봐야 되나? 엑조디아예요. 이제 얘가 그 패시브 터트리면 게임 끝나요. 미카테스는 진짜 다 좋은데 몸이 너무 약해. 이제 저항을, 이제 조에릭 같은 게 아니라서 저항을 많이 잡느라 몸이 약해요. 몸이 너무 약해서 4tier요. 유지력이 힐이 없는 것도 그렇고 몸이 너무 약해. 그리고 홍화밍 좀 띠껍긴 한데 그냥 그게 다예요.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얘는. 홍화밍 쓸 바에 알베도 쓸 것 같아. 홍밍보다는 자루엘이 좋지, 기사로 쓰기에. 얘네 둘이가 차라리 기사로 쓸 때 나은 것 같고, 홍밍은 좀. 조에릭도 저는 이제 딜조로 썼는데 딜조로 써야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탱으로 쓰면은 얘도 진짜 아무런 영향력이 없어서 딜이라도 챙겨야 돼요. 보석바도 이제 얘랑 같은 위치인데 얘도 몸이 너무 약해요. 용왕 샤룬 얘도 존나 좋아요. 이번 시즌 엄청 좋았어. 제가 이제 시즌 말에 이제 전적이 안 나오는데 이제 최근 10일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거 보면은 이제 용왕 샤룬 꽤 야무지게 썼다는 걸 이제 알 수 있는. <clears throat> 그리고 아미드도 제가 한번 당했거든요, 이 새끼. 이제 속갈창 싸움하다가 이제 상대팀에 갑자기 아미드가 나오는 거야. 뭐지 씨발 미드 오픈인가 하면서 했는데 이 새끼 바나나에 위를 끌고 있어. 미친. 당했다. 영셀린도 쓸 순 있지? 씨발 이런 새끼보단 낫다. 4tier 정도.
그리고 브리그 이제 부황인 줄 알았으나 이제 쓰면 쓸수록 그냥 쓸 수만 있는 느낌. 그래도 이제 쓸 수만 있는 느낌이고, 그리고 엘레나는 이제 꽤 많은 덱을 카운터 치기 때문에 3tier 정도는 볼만한 것 같아요. 근데 얘 어차피 그 실레나 템으로 PV 그대로 해도 돼서 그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대장 퍼지스도 이제 약간 지오 1픽에 박는 애들 이제 은신 대퍼덱, 은신 크리스티 이런 거 할 때 이제 쓸 순 있음. 카일론이 이제 은근 괜찮거든요. 이제 얘가 제뉴아랑 싸웠을 때 보통 카일론이 이겨요. 얘 불사가 훨씬 길기 때문에. 그리고 아룬카도 이제 쓸 수 있는 캐릭터, 이렇게 쓰고 싶진 않은 캐릭터. 이제 이런 애들도 다 똑같죠. 이제 쓸 수만 있다. 그리고 <laughs> 씨발. <laughs> 아, 이 새끼 유튜브를 아는 새끼, 방송감이 있는 새끼. 근데 좋진 않은 것 같아. 얘가 디버프 내성이 전혀 없어가지고. 아니 무슨 씨발 카리나한테 반각 쳐걸리고 페이라 스턴을 맞고 뭐 하는 거야 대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니 저 그리고 풀밍한테 이제 그때 유튜브 각 잡고 나서 와 씨발 풀밍 존나 맛있네 해가지고 이제 풀밍한테 장비 픽업 무기를 만들어 줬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즌 끝나고 제가 제일 먼저 한 일이 고객센터에 문의했어요. 제발 저 장비 픽업 한 번만 다시 고르게 해주면 안 될까요? 받았거든요. <laughs> 제발 플랜 X 가져가 씨발. <laughs> 제발 다른 거 만들게 해줘. 좆됐어 씨발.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줘. 제가 문의를 한 번도 남긴 적이 없는데 진짜 이번에는 한 번만 <laughs> 제발 스마일게이트님, 저 한국 서버가 1등도 하겠는데 제발 씨발 저에게 특혜를 주세요. 이 정도 해줄 수 있잖아. 나는 특혜를 바라고 있어. 그리고 이 새끼 왜 쓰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쓸 순 있음. 얘 쓸 바에 란 쓸 것 같긴 해.
리무르는 그래도 조금 거슬리는 느낌이라 3tier 정도. 그래, 야, 씨발, 야, 암시더가 은신 감지 있으면 진짜 지리겠는데, 이 새끼? 암시더 은신 감지 있으면은 진짜 씨발 1tier 갈 것 같은데, 은신 감지면? 제세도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었고, 팔카도 그냥 그랬어. 이 시더는 이거 씨발 왜 쓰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캐릭 존나 좆 구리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새끼 그냥 파벨한테 개씹 따잇이야. 건들지도 못해. 근데 전담권 그 같이 달린 애들이 자꾸 시더 뽑아줘서 고마웠어. 자크도 이제 쓸 수만 있는 캐릭이고, 솔리는 그래도 3tier는 줄만해. 얘가 이제 디버프계에서 좀 많이 센 편이다 보니까 근데 카운터도 많이 맞고, 베니마루는 조금 구린 느낌이야. 뭔가 자체 흡혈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바루카는 이제 살짝 띠껍긴 한데 그렇게 그래, 얘는 2tier 정도는 줄만하다. 얘는 좀 많이 거슬리는 느낌이라 디리벳도 이제 쓸 수만 있는 정도고, 에다는 그래도 3tier는 줄만해. 얘는 파괴력이 그래도 좀 센 편이라. 이거는 이제 미드 오픈이죠? <laughs> 이거는 진짜 게임 이길 마음이 하나도 없는 애들이 고르는 거고. 근데 저도 가끔 고르긴 해요. 그래도 미드 오픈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 이거는 이제 좀 특수한 곳에 가야 돼. 이거 밴하면 병신임. 야, 이거 괜히 닫지 말고 이제 이거 고르는 새끼들 보통 깔창을 깔아놓거든요. 이제 깔창을 밴하면 내가 선턴을 따요. 이거 밴하면 병신이야. 그냥 내가 깔창을 닫고 선턴 따면 이 새끼 그냥 없는 캐릭 돼가지고 그냥 밴하면 병신이에요. 얘는 이제 주슐이랑 같이 하급 깔창이긴 한데 얘는 불사를 벗기는 효과가 있어서 이 정도? 크리스티도 3tier는 갈만하다. 얘는 그래도 좀 괜찮은 느낌이라 디만카랑 조합했을 때 좀 괜찮은 것 같아. 데스티나는 진짜 내 생각에 여기긴 한데 일단 제 상대로 뽑는 사람 한 명도 못 봤거든요? 미드 오픈이라. 그래도 얘는 쓸 수는 있는 것 같으니까 <laughs> 4tier. 근데 유라가 진짜 얘네들보단 나아. 이거 수호 세트로 썼을 때 은근 막는 느낌이 괜찮아서 은근 괜찮아요. 이거 카리나도 잘 잡고 랑디도 잘 잡아서.
<clears throat> 이제 3tier 수호기사 라인 중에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1벨은 그래도 캐릭이 좀 세가지고 얘는 2tier, 얘는 그냥 좀 세. 강해요. 발토는 근데 얘가 이제 중레이 상대로 뽑았을 때 억제가 잘 안 돼요. 중레이 그냥 이스 쓰고 넘기면 땡이라 완벽한 억제가 잘 안 돼서 지릴리도 이제 평타 치면 끝이고 완벽한 억제가 안 돼서 3tier 정도. <clears throat> 그리고 셰나는 좀 특수한 경우야. 이거 뭐야, 아미드 진짜 딱 아미드 플랑 덱 상대로 나가면은 일 잘하기 때문에 딱 그거 상대로만 나가면 돼요. 얘는 좀 특수한 위치에 있어야 돼. 얘도 이제 쓸 수는 있는 정도. 상향 받아도 역그레이드라 잘 모르겠네. 비후는 얘네들보단 좀 괜찮은 느낌이라 3tier. 재고는 딜 존나 세니까 2tier 정도. 못 찾겠어. 찾았다 씨발. 아니 이 새끼들 뭐 하는 새끼야. 얘네들이 진짜 에픽세븐 제일 개씨발 말도 안 되는 노답 삼형제야. 이거 뭔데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걸로. 어떻게 이기라고. 아니 이 새끼들은 진짜 말이 안 돼. 아, 유튜브에서는 씨발. <laughs> 아니 생각해보니까 우리 편집자 일 안 해가지고 씨발 아인지 영상 남기지도 못했네. 이제 와서 찾으려면은 찾지도 못할 텐데. 우리 편집자 뭐해? 아 씨발 내가 만들 걸 그냥. 어쨌든 이제 5tier, 아니 이 미드 오픈 캐릭터들 이렇게 있고, 이제 티어표 이제 쓸 수 있는 캐릭터들 이렇게 있고, 이제 1tier는 이 정도. 좀 크게 볼까요? 이렇게. <clears throat> 됐다. 티어표 완성. 이 정도면 아주 정확해. 아주 훌륭한 티어표야. 아니다, 0표는 그래도 좀 세니까 이 정도. 4파벨이요. 4파벨을 누가 써요? 한 판도 못 봤어요. 램을 누가 써요? 나는 그런 거 몰라. 현비안을 누가 써요? 아 좀.